아, 근데 막 그렇게 많이 가진 못하네요. 안 돼, 친구야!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아니? 물에 빠졌는데 살아나왔어? 아니? 어, 아니? 오, 여러분들! <laughs> 여기 화산이에요! 야! 화산 폭발했다! 와! 와, 뭐, 분화구가, 이, 와! 야, 뭐 이렇게. 오이씨. 와! 가까이 가니까 바로 사망해버리네요. 어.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까미오빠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로블록스 재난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자, 제, 제 팬도 한 명 있네요. 자, 모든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로블록스 컨텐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지금 산성비가 내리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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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각, 각 뭐지? 각 맵마다 어, 여러 가지 재난이 있는데 그 재난에서 살아남는 사람이 승리를 하는 게임입니다. 자, 지금 산성비가 와가지고 비, <laughs> 산성비가 와가지고 다 녹슬어서 무너지고 있어요. 그, 그 비에 다루면 지금 피가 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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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지구가 멸망해가고 있어. 어, 지구가 멸망해가고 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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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여기는? 여기는? 여기 살아남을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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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그래서 이렇게 생존자 다 뜨고, 그 다음, 음, 생존자 다 뜨고, 그 다음 이제 다음 맵으로, 다음 맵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랄랄랄랄라. 뭐 이분도 계시고, 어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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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뭐 이분도 계시고, 저분도 계시고, 다 시청자입니다. 다. 다. 다 서로 친구예요, 다 서로. 대규모 컨텐츠라서 약간 힘듭니다, 이게. 여기는 어디지? 학교인가? 오! <gasps> 무슨 학교지, 여기는? 잠깐만요. 아, 학교가 아니라 어떤 교실 같은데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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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 신기한 게 있어요. 자, 이번엔 어떤 또 재난이 일어나냐? 뭐야! 왜, 왜 저 친구 가만히 있어? 야, 홍수일지도 모른다고! 홍수일지도 몰라요! 잠깐만. 홍수나 지진 같은 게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땅에 있거나 아니면 그냥 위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계단에 약간 머물러 있는 게 좋죠.
자, 오, 불이네! 불이다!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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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밖으로 탈출해야 돼, 얘들아! 밖으로 탈출해야 돼요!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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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불이 오네? 오, 오. 야, 한번 불한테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 죽더라도. 아예, 죽으면 안 되는데 되게 신기한 불이에요. 그냥 타지 않고 그냥 그대로 번집니다, 이 불이. 와. 한번 뒤를 한번 봐볼까요? 뒤에, 뒤에. 뒤에, 여기, 여기가 뒤에서부터 타고 있는 거예요, 지금. <gasps> 아니. 우와. 우와. 지붕이 녹고 있어. <laughs> 와, 지붕이 녹고 있어. 여기 밑에 가시면 안 돼요. 그럼 빠집니다. 오, 오, 특이하게 얘는 안 녹네. 아, 탄 다음에, 어, 불이 난 다음에 이게 타서 검은색으로 변하는구나. 오, 오, 오. 아, 불에 타면 데미지를 입고요. 이야, 되게, 되게 살벌하게 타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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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치 않은 거. 오, 근데 일단 생존자가 많아요. 왜냐면, 그 막 한 번에 죽는 게 아니어가지고 생존자는 많이 있고. 와, 진짜 저 다 탄 거 보이세요? 예! 어, 어. 특히 지진 같은 게 제일 재밌습니다. 막 지질 걸어가지고 지진 같은 게 제일 재밌습니다. 오, 이번에는 프리, 아, 어, 감옥, 감옥 하는데, 감옥, 감옥. 감옥 패닉. 와우, 이것이 바로 교도소인가? 어, 교도, 난 교도소의 경찰 씨씨지라네. 진짜 반갑네. 응? 어, 아, 제가 피가 좀 많이 달았네요. 그래도. 자, 이거는 홍수니까 홍수가 진짜 많이 나요. 홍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일단 무조건 높은 곳, 무조건 높은 곳 가야 됩니다. 여기는. 어, 어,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한번 플레이해봤어요. 어, 뭐가 많이 나오는지. 왜냐면 죽으면 유튜브 각이 안 나와요. <laughs> 그래가지고 플레이해봤는데 가장 위로 가는 게 나은 거. 헤이. 뭐야? 죄수가 된 거야 얘? 죄수가 됐잖아 얘. 어, 호키님이다. 지진이다. 지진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건 아니, 이건 아니. 지진이야! 잠깐! 잠깐! 아, 아, 아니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지진이야. 아, 지진이야. 아, 지진. 지진이야. 지진이야. 잠깐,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지진이야. 아, 잠깐. 잠깐, 지진이야. 지진이야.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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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흔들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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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어, 철창이 흔들려. 빨리, 빨리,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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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나 피 난다, 피 난다. 나 한 방 맞아 죽어. 어, 어, 여러분들 빨리 바, 밖으로 대피하세요. 안에 계신 분들 밖으로 대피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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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흔들리죠, 막 집이. 어, 어, 나무도 쓰러졌어. 어, 어, 얘는 가만히 있으면서 잘 살아남네. 특이하네. 이게 어떤 경우에 이게 넘어지면 낙사 데미지가 때문에 높은 곳 있으면 안 돼요. 어, 여기 갑자기 지진 나오네. 여기 홍수 많이 나오는데 되게. 야, 지진도 나오는구나. 오, 막, 오, 좋았어! 아, 이 물체에, 흔들리고 있는 물체에 닿으면, 어, 데미지를 입네요. 어, 어. 자, 뭐지? 설마? 설마 홍수겠죠? 아니, 홍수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어, 화산인가? 화산이다. 야, 화산이다. 화산이다. 화산, 화산이다. 화산, 얘들아, 화산이야. 화산이야. 야, 여러분, 저기 화산 보여요? 저기 화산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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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화산이 폭발했어요. 최대한 멀리 도망가세요. 멀리 도망가는 게 정말 가까이, 제, 제일 가까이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가지고, 어, 그 화산 쪽으로 갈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봤을 땐. 어, 맞아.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막 가! 어, 화산 쪽으로, 어, 갈 수가 있어, 막. 저렇게. 아, 근데 막 그렇게 많이 가진 못하네요. 안 돼, 친구야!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아니? 물에 빠졌는데 살아나왔어? 아니? 어, 아니? 오, 여러분들! <laughs> 여기 화산이에요! 야! 화산 폭발했다! 와! 와, 이거 뭐 분화구가 이 와! 야, 뭐 이렇게. 오이씨. 와! 가까이 가니까 바로 사망해버리네요. 어. 시청자분들 밀어요! 시청자분들 밀어요. 서핑 천국. 오! 여기 화산 많이 나오던데, 화산. 화산 진짜 많이 나와요. 까면이 실패 들은 거. 까면이 실패 들은 거 축하드려요? 메로, 아니, 이 자식이! 아니, 이 자식이! 실패가 축하드려야 하다니, 아니, 이 자식이. 오호. 어이, 저기요. 실패, 실패한 게 축하드립니까? 예? 아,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말하면 기분 좋겠습니까? 아, 이거 화산 나오면 재밌을 텐데, 화산. 이거 화산 없나? 얘는 화산이 없나? 하늘에서 지금 내리는 거거든요. 저 코코, 코코볼이? 코코볼인가? 아, 아무튼 코코볼이 지금 하늘에서 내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코코볼. 아, 이거 빨리 피해가지고 그냥 날아다녀야 됩니다. 코코볼 어쩔 수 없어요, 저건. 무작위로 맞기 때문에. 탈출해. 야, 근데 이거 약간 겹, 겹한 것 같은데? 그냥 일반 맵에다가 이거 진짜 깔아놓은 것 같은데? 아, 야, 빨리 피합시다. 어, 유아상이, 어, 여기 높은 곳에 있냐? 나도 한번 높은, 높은 곳에 한번 가볼까? 호잇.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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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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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키가 커, 넌? 와, 어, 뭐야. 가신 분들도 있네. 어, 생존자 몇 명 없는 것 같아요. 한 여덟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오, 일단 운석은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네. 슈, meteor 같은 게 떨어집니다. 근데 여기는 안 맞고 있어. 아주 좋아. 어, 여기는 또 특별히 안 맞아요. 아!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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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살았어! 나이스! 어, 나머지, 나머지 다, 나머지 다 가셨는데 다 살았어. <laughs> 오케이. 이 맵도 아주 편리하게 살아남았고요. 뭐야, 저기 왜 혼자 있어, 쟤? 쟤 저기 왜 혼자 있어, 쟤? 어, 아, 또 freeze panic map이야? 아, 진짜. 뭐, 쟤, 쟤 혼자 왜 저기 있어, 쟨? 자, 한번 가봅시다. 토네이도? 잠깐만요, 여러분들. 토네, 아! 오, 오, 잠깐만요! 잠깐! 얘 이거 소리 지를 수밖에 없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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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살았어? 이거 살았어? 잠깐만. 이거 살았는데? 어, 와! <laughs> 와, 토네이도! 이야, 밖으로 나가려는데 바로 앞에 있어요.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어, 저건. 야, 엄청난걸? <coughs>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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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아깝네. 아까워, 아까워. 어, 뭐 전투 거기야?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안 빨리. 타볼래, 타볼래. 오케이, 오케이. 어, 난 헬기, 난 헬기. 나도 헬기. 오케이. 나 위쪽, 나 아래쪽. 난, 난 이쪽, 나 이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음. 아, 자, 범준이 사령관, 시청자 사령관. 자, 이제 뭘 할 셈인가? 대포 쏠 수, 대포 쏘겠나? 아니요, 그냥 여기서 탈출하겠나? 말해보거라. 자, 여기 타겠나? 여기 탈 거야? 아니! 아니! 잠깐만! 까미 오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또 죽어버렸잖아. 어. <clears throat> 날아가서 그냥 한 방에 가, 가버렸습니다. 버그가 있어요. 차를 타는데 그냥 순간 날아가 버립니다. 뭐지 이번에는? 사람들이 다 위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홍수인가 설마? 헉, 홍수 같은데요? 물이 점점 차오르고 있어요.
저 탱크 조종하시는 분 어떻게 되는 거지? 자, 지금 위, 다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쓰나미! 어, 쓰나미 보세요, 쓰나미. 와, 저거 다 뜨고 갑니다. 와, 아, 이거 여긴 여기서 보이는 게 최고네. 와, 아, 살 수가 없구나 저건. 음, 스타미나 거의 다 그 죽는 거라고 보면 되네요. 왜냐면 다 쓸리기 때문에요. 높은 곳에 있어도 넘어져가지고 쓸립니다. 했죠? 너무 고지대 위로 올라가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밖에 피해 있습니다. 뭐야 넌? 오니? KKAMIO 팬입니다 이분은. 자, 이렇게 멀리 피해지고. 와, 이분은 피가 왜 이래? 자, 불이 어디서부터 타는 거야 이분은? 아, 이번에는 주 내부부터 타네요. 친구들아 내려와! 거기 불 타고 있어! 어, 불 번지면 넘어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어, 아, 내부를 보면? 와, 와, 세상에 불구경하는 것보다 재밌는 건 없지. <laughs> 와, 다 타고 있어. 내려오는 거 보세요, 이거 분은. 와, 살벌하게 내려오네. 오이씨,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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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해봅시다. 어, 그냥, 그냥 있으면 질리니까 한번 구경해봅시다. 아, 와, 그냥 차례차례로 내려오는구나. 불이 타면. 이제 뒤에 부분 조금 안 탄 상태거든요. 근데 다 타고 있습니다, 지금. 뭐야, 여기까지 타고 있어. 잠깐만. 여기까지 타고 있어. 왜, 왜 장벽까지 타고 있잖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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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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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여기, 여기 그냥 바깥에 있어. 한번 밀어볼까요, 이분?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빨리 위로, 빨리 위로, 빨리, 빨리 위로. 낭낭. 다 로켓 가자, 로켓. 로켓 가자, 로켓이 제일 재밌다. 로켓 가지, 이렇게. 아, 또 앞좌석 못 차지했고요. 저는, 어, 예, 어, 뒷좌석에 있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또 뒷좌석이 있어? 맨 뒷좌석. 아, 중간 좌석이네, 내가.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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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여기. 누워, 누워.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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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가봅시다. 자, 삼 인칭 시점으로 보겠습니다. 아, 화산이야. 이거 화산이었어. 이건 화산이었어. 좋아, 좋아. 이건 화산이었다, 이 말이야. 자, 올라가나? 화산이 폭발했어요. 최대한 멀리 도망가세요가 아니라 우리도 이제 위로 올라갈 것입니다. 갑니다. 위로 올라갈 거예요. 빨리 위로. 위로. 위로 올라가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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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자. 얘들아. 위, 위, 위로. 어, 왜, 왜 위로 안 올라가지냐?
어어어어 난다 난다 난다. 어 어 아 아 아 진짜 이거 막 위, 위로 막 어메이징하게 막 올라가진 않군요, 여러분들. 네, 알아냈습니다. 로켓은 그냥 중간 올라가다가 멈춰서 쓰러져요. 오케이, 알아냈어. 근데 아까부터 세, 세 판째 지금 똑같은 맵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진리군. 아까 화산 버그 보셨죠? 화산 여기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와우. <coughs> 여기는 화산 버그가 일어나고 있고, 화산 한 개랑 관전자 모드 한 개랑 피아노 모드 한 개 있습니다. 오케이. 야, 무슨 화산, 화산이 그냥 바다 한가운데 그냥 바로 있네. 깔끔하게. 다, 다음 맵은 기다려봅시다. 다음 맵 또 설마 저거 나오는 건 아니겠지? 어, 이제 좀 따라, 좀 새로운 맵 좀 나와봅시다. 제작자분. 예? 음, 뭐 재밌는 거 좀 뽑아주세요. 새로운 거. 토네이도 재밌던데, 토네이도. 토네이도가 진짜 재밌었어요. 생존자는 예, 다섯 명이 됩니다. 생존자는 다섯 명. 오케이, 쓰나미가 오고 있으니까 가장 맨 위로 올라가. <laughs> 와, 여기 다 뭉쳐있네. 야, 여기 다, 뭉, 다, 여기 다 뭉쳐있습니다. 쓰나미 하나 온다고 다 뭉쳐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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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설마 여기도 닿나? 오고 있어. 최대한 높은 곳. 쓸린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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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와, 살았어. 저 피 하나도 달지 않고 살았어요, 여러분들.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피 하나도 달지 않았어. 와! 와, 저걸 사네. 와, 피 하나도 달지 않고 살았습니다, 지금. 운이 너무 좋고요. 아, 업데이트 되게 자주 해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해가지고, 어! 하다 보면 가끔씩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